저희 오늘 칙필레 먹으러 왔어요. 차, cars moving, cars moving. 여기가 이제 크리스찬 그런 식당이어가지고 일요일에 문을 안 열어. 근데 저의 최애 레스토랑이 되었습니다. Shirt, shoes required. 메뉴는 이렇게 있어요.
What you doing? Anything? What is the order? That is a zero.
소스 진짜 많죠. 언제 와? 빨리 와. 응. 짜잔. 여기에 베스트는 이거예요. 감자튀김. 이거에 여러분들 완전 강추는 요거 칙필레 소스가 완전 최고의 맛입니다.
Could be. Yes, that is yours.
이게 뭐라 하노?
Mom.
그거 우리 왜 시그니처 그쵸? 그건데 이거 꼭 먹어보세요. 저는
Why are you trying to look at hers?
이걸 시켰거든요. 칙필레 버거인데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건데 되게 살찔 것 같이 생겼어요.
Just any of them. Just
어쨌든 저는 탄 걸 좋아하거든요. 나와 이렇게.
it wasn't working.
오, 진짜 맛있어.
Talking about trading in your phone.
이렇게 생겼어요.
I wonder if he did that or if they're just randomly, or were they listening to us?
진짜 많아. 미국에서 화장품 또 실패했어. 이거 눈썹 그리는 건데 봐봐, 지금 저기 그거죠. 검정 테이프 붙여놓은 거 같죠? 괜찮아. 미국이니까 내가 화장이 어떻든 간에 뭐라 할 사람이 없을 거야. 그리고 오늘 지금 어디 가는 줄 알아요? 좀 있으면 내가 진짜 살다 살다 시누이의 시엄마와 그 시엄마의 여동생이랑 함께 성당을 가게 생겼어요. 제가 원래 가톨릭이긴 한데 좀 잘 안 갔거든요. 근데 시누의 시어머니와 시어머니의 동생이랑 이 도대체 미국 관계 어디까지 오픈해야 되는 건데.
Storm, so
This Wednesday?
Yeah.
되게 미국식스럽게 생긴 예쁜 성당이에요. 우리 동네에 어제 아래인가 새로 오픈한 brand new 공원이 있대요. 과연 내가 여기서 만보를 채울 수 있을까 싶어서 애들 풀어놓고 놀이터에 저는 산책을 나왔습니다. 이 오솔길이 조개 껍데기로 돼 있어. 바닷가 동네 아니랄까봐. 열심히. 저번에 백팩 메고 걸었더니 아, 이 빡세더라고. 그래서 오늘 hip sack을, 이거 우리 아들내미 건데 있으니 좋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먹을 게 없어가지고 지금 마트에 장 보러 왔어요. 바닥부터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잖아요. 이민자니까. 그렇다고요. 되게 <laughs> 불쌍해 보여. 나 자신. 내가 이 짓을 20살 때였으면 진짜 아무렇지 않게 했을 것 같은데 내년은 이거보다 더 나을 거고 내후년은 이거보다 더 낫지 않겠어요? 설마 3년 뒤에도 이 짓을 하고 있진 않겠지. 오, blueberries and cream muffin. 장난치나. 진짜 맛있게 생겼네. 자, 여러분 오랜만이죠. 저번에 제가
Oh, gross. There's some dead animal on the street. It was super gross.
I didn't see it.
It looked like it just
Was there blood all over it?
blood all over it.
This area.
Dollars a month.
베트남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아, 미국 쌀국수 너무 fake여가지고. Hey, it matches your t-shirt. 오늘 약간 좀 기대 좀 안 하고 가는 건데 맛있을지 모르겠네.
I don't have to
메뉴는 이렇습니다. 뭐 먹지?
Ooh.
작품 활동하고 있으신 우리 아드님. 실내는 이렇게 생겼어요.
You know what you should do?
약간 냄새 좋고 진짜 베트남 분이 하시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맛이 기대가 되는데요.
Just wait. We're gonna get a smaller bowl. Ooh. Let me taste it. Chicken flavor, it's gonna be different. Okay, we never got chicken there.
<clears throat> So it's got an interesting taste to it. It doesn't have any of the green stuff in it either.
It's not my kind.
Just wait.
Dad, why don't you have a spoon?
What?
Why don't you have a spoon?
Well, you can get one.
음식 괜춘했어요. 그치만 제가 best of best를 먹어봤기 때문에 별 5개 중에 3개? 이곳 gas station 안에 이렇게 편의점 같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생겼어. 이제 한국 편의점보다는 좀 큰 사이즈 같죠? 이렇게 술도 팔고요. 아, 과자? 로또 있는데. 무엇보다도 화장실이 꼭 있어서, 그리고 여기 지금 새로 생겨가지고 화장실 엄청 깨끗함. 사탕 종류별로 있다. 이거 되게 신상인 것 같은데 맛있게 생겼어. Sugar 36. 아, 먹고 싶다. 종류별로 있는 beef jerky. 오, 이런 거. 그거잖아. Gummy bear에 <laughs> 고춧가루 묻힌 거야. 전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나온다는 건가? 헉, 오, 원하지 않아. 이렇게 커피, tea도 있고요. 커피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핫도그 먹어요. 커피 섹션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get it 한 다음에 계산을 한대요. 저는 이거 먹었어요. Frozen coffee. Yeah.
I wish I got a I want one.
No, you can't have this because it's 커피 맛은 안 나는 것 같은데. 나쁘진 않아요. $1 63 준 것 같거든요. 뭐 한 2,000원 준 것 같은데 2,000원짜리 맛 같아.